천해먹을 살까? 투명해먹을 살까? 요런 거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요 돼지.
요 돼지.
미터급 고양입니다. 쫙! 감성동물 이런 거 하나 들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빵 보소.
우리 애꾸가 예전에는 김연아 선수 닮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 살이 찌고 나니까 김준현 씨 닮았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럼 김연아 선수가 살이 찌시면 김준현 씨가 된다는 이야기, 죄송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고양이가 천해먹을 좋아하는지 투명해먹을 좋아하는지 찍어봤다고 했잖아요. 고양이 같은 경우 본능적으로 높은 곳에서 잠을 자야 안전하다고 느끼고 사냥감을 관찰하기가 좋으니까 당연히 높은 곳에 달아준 해먹을 좋아하겠지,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조금 특이한 애들도 있습니다. 우리 집 애들은 투명 해먹을 좋아하더라고요. 천해먹을 살까? 투명해먹을 살까? 요런 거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겨울에 멋부리다 얼어 죽었다는 말? 천해먹이 예쁘긴 한데 청소가 힘들어요. 청소할 때 이렇게 뚱냥이가 버티고 있으면 답도 없습니다.
This is Sparta!
그럼 투명해먹 샀다가 애들 가랭이 땀띠 나면 어떡할 거냐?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애들이 다 알아서 시원한 데 찾아다닙니다. 투명해먹 청소는 물티슈로 닦아도 되고 물세척이 가능하니까 청소가 아주 간편합니다. 누렁이가 이렇게 버티고 있잖아요? 이렇게 들면 돼요. 애들 둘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포기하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괜히 무리하셨다가 허리 나가요. 이 집사 생활이 여간 고단한 게 아닙니다. 청소해야죠, 빨래해야죠, 감자밭도 가야죠. 농사는 그냥 밖에서도 짓고 집안에서도 짓고 있습니다.